안녕하세요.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입니다. 애플이 이천이십삼 년 출시를 목표로 아이패드용 액세서리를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블룸버그 마크 거만에 따르면 애플이 홈허브 경험을 위한 아이패드 도킹 액세서리를 개발 중이라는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글이 최근에 출시한 픽셀 태블릿용 충전 스피커 독과 유사한 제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도킹 액세서리를 거실이나 식탁, 책상과 같은 공간에 배치하여 스마트 디스플레이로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아마존의 에코쇼나 구글의 네스트 허브와 경쟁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가장 주요한 기능은 마그네틱 충전 스테이션과 스마트 스피커입니다. 충전과 동시에 외장 스피커의 풍부한 음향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고 홈앱을 통해 스마트 홈 장치를 핸즈프리로 제어할 수 있으며 거치되어 있는 상태로 간편하게 페이스타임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홈팟과 아이패드 독의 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를 이용하면서 마땅한 거치대가 없어서 한 번쯤은 불편함을 느껴본 경험이 있는 분들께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마존의 에코쇼나 구글의 네스트 허브처럼 일체형이 아닌 도킹 액세서리를 개발 중이라는 점도 반가웠습니다. 일체형일 경우 스마트 디스플레이 이외의 용도로는 사용이 불가하지만 마크 거만의 보도대로 도킹형으로 제품이 출시된다면 용도에 따라 아이패드를 탈착하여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구형 아이패드와의 호환 여부입니다. 엠 투 칩이 탑재된 아이패드 프로에 맥세이프를 탑재할 것이라는 외신의 보도가 있습니다. 만약 루머대로 차세대 아이패드 프로에 맥세이프가 탑재된다면 이후에 출시될 다른 아이패드 라인업에도 맥세이프를 탑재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어쩌면 아이패드 도킹 액세서리는 맥세이프 전용 독으로 출시될지도 모르겠다는 불안감도 있습니다. 어떤가요? 만약 마크 거만의 보도대로 아이패드 도킹 액세서리가 출시된다면 구매할 의사가 있으신가요? 다양한 의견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패드 거치와 스피커가 결합되었다는 점에서 아이팟 하이파이 스피커처럼 딱 제가 원하던 제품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렌더 이미지처럼 출시된다면 호빵맥과 같은 감성이라 구매 욕구를 제대로 자극할 것 같습니다. 물론 설계 도면이나 프로토타입 유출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이미지는 근거 없는 창작물에 가깝습니다. 현재 애플에서 개발 중인 상품과 컨셉이 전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도킹 액세서리 출시 정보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추가적인 정보가 확인되면 내용을 업데이트하여 준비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시면 최신 IT 리뷰, 정보 사용 팁을 빠르고 쉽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